들어갑니까? 어디 나이스 버디!
Quarter mile, turn right. 커피 들고 골프장 가는 길. 오늘도 열심히 쳐봅시다. Mesa Linda 도착했습니다. 여기도 뭐 자주 와서 뭐 코스를 알고 있으니 어렵진 않습니다.
Good shot.
정중앙에 잘 갔었죠? 자기가 여기 있다.
같은데?
맞거든요. 날씨 시원하고 좋습니다. 애런 third shot. 오, good shot. 아니요, 잘 떨어졌어요.
샷.
1번이 굉장히 길어요. Third shot이.
샷. 올라간 것 같은데?
네, 기가 막히지? 1번 그린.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는 날입니다. Mesa Linda 2번 홀 티샷 파3. Good shot. 2번 홀 마치고 3번 홀.
벌써 베스트 스코어 친 게 어디야? 여기 골프장이야?
Best score? 아니, 다스라고스.
어, 베스트라고 써있었지?
어? 3번. 너무 예쁘죠? 3번 홀 앞팀 기다리는 중. 3번 티샷 dogleg이라 살짝 오른쪽 봤습니다. Good shot.
자, 2번 홀, 3번 홀. 약간 몸이 먼저 빠져나갔어.
3번 마치고 4번으로 이동했습니다.
Good shot.
어제 하루 쉬었더니 아주 컨디션이 좋습니다. 4번 앞바람이 심한 가운데 티샷. 샷.
샷.
파4 second shot. 스윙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Two on 가능했을 텐데 앞바람이 불어서 살짝 짧았습니다. 어프로치 합니다, 애런. Nice on. 5번 홀 티샷. 아유, 감았어.
샷.
파5 third shot good shot.
아, 너무 왼쪽 봤다.
6번 홀 파3 티샷 good shot. 오, 그쪽 봤다. 버디 찬스. 나갔다.
와. 뭐,
아, 진짜 오늘 계속 내가 오른쪽 보나?
그런가 본데, 계속.
드라이버 second shot 너무 좋았어요. 완벽했어. 자, 파5 3 on 하나요? 아, 오른쪽 갔습니다.
잘 맞은 것 같은데. 오, 길었어.
9번 홀, 전망 9번 홀. 아마 미국에서 골프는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고 다음 골프는 제주도에서 만납시다.
샷.
어우, good shot. 멋있네. Nice on. 어우, 잘 쳤는데? Good shot.
3on 버디 해보겠습니다.
춤 한번 춰보시죠.
장난 아직 하죠?
아직 안 나갔어요? 기다릴 때도 다 있고.
그래요? 안 좋지? 이제 갑니다, 앞으로. 앞으로 갔죠?
네. 약간 오른쪽인데 괜찮아요.
세컨 샷까지 너무 잘 왔어요. 스윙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드레스부터 너무 좋아졌어요. 괜찮아. Good. 아, 벙커. 벙커 빠졌어. 그래도 오늘은 같이 칠만하네.
아, 진짜
산만하지도 않고.
거리를 내가 잘못하면. Nice birdie. Nice birdie.
12번 홀 파3. 오늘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약간 뒷땅 맞는 소리 났네. 12번 티샷 파3. 13번. 애런이 13번만 넘기면 18홀을 다 치는데 오늘은 다 칠 듯 싶어요. 스윙도 많이 좋아졌어요. 어드레스랑. 확실히 어드레스 더 나아요. 오른쪽 많이 안 보고. Good shot을 기원하면서. 네, 나쁘지 않은데 왼쪽으로 살짝.
바람 많이 부네.
어우, 잘 쳤는데 약간 어떻게 되나요? Almost there.
아깝다. 잘 쳤어.
아깝습니다.
잘 쳤습니다. Second shot. 드라이브 나쁘지 않게 왔네. 오히려 부드럽게 치는 게 거리가 더 나요. Wow! 완벽한 샷.
뭐 맞고 튀었어. 스윙 좋고. Good shot. 여기 누워있네.
출발하세요.
어?
네.
아, 뭐 희한해. 예쁘게 누워있네.
올 때마다 여기 그랬어. 야, 그래도 꼭 13번이 고비인데 거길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큰 무리가 없이 계속 치게 되더라고.
나 이번에 거리 좀 났어.
잘 쳤어요. 소리 들었어.
옛날 스윙을 이 카트 좋은데 뭐야?
다시 이제 스윙을 찾은 거지?
카트 좋은가 봐.
여기 언제나 그랬어, 이 홀은.
이거는 왜
이 홀은 걸어서 들어가요.
이거를 왜 자꾸 뭐가 망갔을까?
파5인데 좋아하는 것 같아. 너무 시원하고 좋다. 이번 저도 good shot이었습니다. Second shot. 정말 희한한 게 골프 인생 20년에 어깨 턴이 뭐라는 걸 이제야 조금 감이 온다 그래야 되나?
<laughs> 나도 그래, 나도.
그치?
나도 그래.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그렇게 했는데,
그냥 어깨 턴을 안 하고 사람이 그 경직돼 갖고 자꾸 이렇게
힘으로만 치니까,
그러려 그러면 그럴수록 더 어깨 턴도 못하고 스윙도 부드럽게 안 하면서 거리는 거리대로 안 나고 스트레스 돼갖고. 근데 이제 마음을 내려놓고 어깨 스윙을 하면서 툭툭 던지면 거리도 늘고 어깨도 돌아가고 골프도 쉬워지고 그런 것 같아.
스윙을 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더라고.
골프가 참 희한해.
참 신기해. 마음을 내려놔야 돼.
붙잡으면 안 돼. 붙잡으면 절대로 안 되는 골프. 골프생 인생 30년 만에 이제 어깨 턴을 이해를 해. <laughs> 옛날에 이해를 했겠지만은 계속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우, 소리 좋은데? 올라갔어요? Nice on. 괜찮아요?
안 갑니다. 지금 우리가 15번까지 쳤나?
16, 17, 예, 15분 쳤어요. 아, 15분 지금 치고.
치러 가는 거구나.
응, 치고 지금.
잘 치고 있습니다. 아, 15번이구나. 15번 티샷 파3 기다리는 중.
이제 여기 있는 게 나아. 저쪽에 가면 15, 16, 17, 18, 16, 4홀 남았습니다.
지금 15. 네 홀 남았습니까?
네. 4홀 남았습니다.
Mesa Linda 15번. 지난번도 이렇게 틈사기를 찍었는데.
입니다.
여기가 15분이라서 짧아요.
오케이.
짧은 파4야.
잘 쳐보세요, 그러면. Good shot. 어우, 잘 쳤다.
페어웨이로 들어갑니다.
약간 왼쪽으로 갔습니다.
이번 거 너무 잘 쳤습니다.
약간 왼쪽으로 갔습니다. 자요.
와, 넘어갔다. 16번 티 꽂아놓고 준비 중입니다. 16번 good shot. 확실히 어드레스가 편해졌어.
이쁜데? 오, good shot. 잘 던졌어. 어, 올라갔는데? 기나? Oh my goodness, 길어. 버디 퍼트 한번 하세요. 어휴, 아까워요. 지금 나온 사람도 있네.
17번으로 이동. 지금 나가는 사람도 있죠. 우리 일찍 나왔으니까. 네, 17, 18 하면 다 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쳤습니다. <laughs> 이제 다 합니다.
이제 무조건 18을 다 칩니까?
이젠 다 할 겁니다.
아,
17번 기다리는 중. 날씨 너무 좋죠?
잘 쳤는데. 예.
거리 보나요? 우드 치세요. 3번 우드 치세요. 3번 우드로 올려보세요. 한번 올려봅시다. 왼쪽까지 끌고 와서 쳐보세요. 약간 뒷땅 만났으면 좋았을 텐데 거의 나갔습니다. 그래도.
아, 진짜 아깝다.
알았어, 알았어.
On 될 뻔했는데. 우리 18홀 다 치면 너무 기분 좋은 거. 네, Mesa Linda 18홀. 파4. Last 티샷. Good shot. 드디어 찾았어요, 스윙을. 너무 시원하게 맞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너무 hard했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아파 오케이. 그리고 힘들으면 그래서 그러고 그렇게 안 하려고 저도 그냥 어이 good shot. 올라갈 것 같은데 당신도? 당신도 올라갔어. 올라갔어. Nice. Nice.
Last hole second shot. 방향이 살짝 오른쪽 본 것 같으니까 한번 다시 잡으세요. 응. 머리 맞았지만, 아, 아깝다.
올라갈 것 같은데?
Two on, two on, two on. Nice. 튕겨가서 올라갔어. 아, 샷 이글인 줄 알았잖아. 소리 질러서.
들어갔다 나오려면 나왔대 거의. 어디 보겠습니다. 마지막 홀. 들어갑니까? 버디 nice 버디. 잘했어요. 마지막 홀. 펄쩍펄쩍 뛰네. 난리 났네.
가방 들어주는 애런. 오늘 너무 잘 쳤습니다. 칩 이글 할 뻔. 칩 이글.
왼쪽 들어갑니까? 버디, 나이스 버디! 잘했어요. 맞아.